자, 오늘 아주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 퍼스텍입니다. 불과 어제 영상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이 중동 지역의 분쟁이 심화되면서 드론에 의한 테러, 이게 일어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방산, 그리고 드론으로도 엮여있는 퍼스텍이 그러한 요소에 밀어 올려질 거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바로 하루만이죠. 하루 만에 이라크 미군 기지가 이슬람 무장단체의 드론 공격에 오늘 피해를 봤다는 소식이 발표됐습니다. 아니 왜 뜬금없이 미군을 공격하냐, 지금 전쟁하고 있는 거 이스라엘이랑 팔레스타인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어떤 상황이냐면은 지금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 하마스죠. 여기랑 무력 충돌을 함으로써 뭐가 커지고 있냐면은 이 이슬람 전반에서 반미 분위기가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군 기지를 공격한 걸로 보이고요. 이것 때문에 불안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죠. 전쟁 불안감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상방 압력을 받을 만한 요소들이 점점 더 굳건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흐름을 좀 지켜보면은 아니나 다를까 그런 소식에 의해서 강하게 장 초반 가격에 밀어 올려졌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의 갭상승도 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차익이 나왔다가 들어 올렸다가 결국에 지금은 빠지는 추세로 가고 있기는 한데, 이 빠지는 동안에 이 매도 물량이 대거 동반된 건 아닌 걸로 보아서 높은 확률로 개인의 차익 매물이 빠져나온 걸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 세력들이 빠져나간 건 아니에요. 아직 주도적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워낙에 재료 테마 자체가 튼튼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밀어 올릴 거라는 거. 그리고 오늘 흐름을 보면은, 이제 최근 흐름을 보면은, 오늘 이전에 말씀드렸던 4,000원대 저항대를 한 번에 뚫어주었죠. 제가 한 번은 뚫어가지고 이 저항 매물대를 좀 헐겁게 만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딱 그렇게 됐습니다. 시나리오대로. 그래서 다시 한번 부각을 받으면 여기를 단번에 돌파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겼어요. 그래서 2차 저항대가 지금 어디냐 하면은 이 4,500원 부근인데, 이제 다시 한번 부각을 받으면은 바로 4,500 매물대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형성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이 퍼스텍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장기간 거품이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 낙폭은 생각하기가 어렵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릴수록 그만큼 지지 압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내린다면 오히려 반발 매수로 더 강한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 4,500 부근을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바로 신고가에 근접해지죠. 어쨌거나 시간 싸움이고 아주 좋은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잘하게 나오는 오늘 이 윗꼬리 달린 것 때문에 아이씨 퍼스텍 여기서 주가 흐름, 상승 흐름 끝났나 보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시간 싸움입니다. 시간 싸움. 자, 그리고 대외적으로 좀 시장이 많이 눌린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반발 매수가 나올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이 퍼스텍 같은 경우에도 오늘 차익분에 대한 반발 매수가 또 오늘 장 마감 아니면은 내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장 초반에 시세 분출하는 종목들이 진짜 많을 겁니다. 그런 것들 놓치지 말고 다 잡아서 수익 내줘야 되겠죠. 잠시 그런 수익 나는 종목들에 대해 안내드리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8월 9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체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낙폭이 좀 과하게 나왔죠? 이런 식으로 상당 부분 갭락 시작으로 오늘 시장이 시작되었는데 거의 2400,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강한 지지선인 2400 피겨선 부근까지 내려왔었어요. 그러다가 반등이 난 뒤에 점차 낙폭을 줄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어제 저녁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테슬라에서 실적 쇼크가 있었어요. 그리고 중동 전쟁이 심화될 거라는 불안이 다시금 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코스닥만 이런 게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다 그런 상황이에요. 아시아 증시, 호주 증시 전체 다. 또 이 중동 전쟁에 대한 코멘트를 좀 더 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사태가 더 심각해질 시에 미군의 군사 개입 가능성, 이것까지 거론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라크 내 미군 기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지금 드론 피습이 발생했대요.
어제 바이든이 이스라엘을 방문을 했는데도 좀 완화가 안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보았을 때 개인적인 의견으로 전쟁이 완화되기는 좀 어려워 보여요. 원체 이 중동이 종교적으로 좀 복잡하기도 하거니와 나라 자체가 좀 호전적이지 않습니까? 예전부터 그러한 자잘한 교전은 있어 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완화가 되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애초에 시장에서 익숙하게 받아들이기까지 기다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결국에 악재라는 거는 익숙해지게 돼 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랬으니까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한 가지 뭐가 있죠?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다시 또 5%에 다다르면서 이 주식시장의 자금이 이런 안전자산 쪽으로 이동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5%라는 것도 이전에도 다다랐었었죠. 하지만 또 바로 이제 저항대를 맞고 급락을 했었었는데 이번에도 동일할 거라고 봅니다. 그 이상으로 유지되기는 좀 어려워요. 하나 더 있죠. 이제 한은 여기서 금통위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금리를 동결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근데 또 한은 총재가 매파적인 발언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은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인플레가 좀 다른 경로로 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뭐 금리 인상을 고려할 수도 있다. 근데 이거를 좀 매파적으로 시장에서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낙폭이 또 나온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일 파월 의장의 그것도 있어요. 발표도. 그래서 이제 내일 파월이 이런 어지러운 상황에서 뭘 할까? 어떤 말을 씨부릴까? 이거에 대한 불안 심리? 그래서 시장이 좀 미리 내린 거죠. 위축돼가지고. 어쨌거나 이 전쟁이라는 악재는 결국에서 익숙해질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은. 그리고 지금 국내 증시가 이 펀더멘탈이 꽤나 양호해지고 있어요. 이 펀더멘탈이라고 하는 거는 수출, 실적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기다리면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주는 상황이에요. 물론 이제 보유 중인 종목별로는 다르겠지만 개개인이요. 이 투매에 동참만 안 하면 돼요. 지금 이러한 구간, 이렇게 빠지는 구간에 아씨 큰일 났다, 이제 다 빠지나 보다 하면서 팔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 돈 잃는 사이클에 가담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종목별로 분석이 따로 들어가야 되긴 하겠지만 이 전반적으로 통계를 냈을 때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그 보유 중이신 종목에 대한 코멘트 등이 필요하시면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숫자 5 보내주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증시가 내린 게 사실 내부적인 요인이라기보다는 대부분 다 외부적인 요인이죠. 대외적인 요소로 인한 급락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뭐 이런 식으로 눌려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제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도 눌린 애들이 많죠. 그래서 보유기간 뭐 작게는 하루일 수도 있고 하루에서 3일, 많게는 열일 이렇게 잡아가는 전략이 지금 유효해요.
왜냐면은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주니까 이런 식으로. 자, 그런 단기 수익 종목들 제가 추린 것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나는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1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해칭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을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8월 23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50%에서 60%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8월 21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40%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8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10번 들어가시면 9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10번 들어가서 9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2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1500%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1000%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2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AI 테마 중 셀바스 AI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600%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IRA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IRA 법안이 초기 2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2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